안녕하세요. 저는 남편과 대학교에서 만나 약 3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해 혼자 계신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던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남편과의 결혼은 순탄치는 않았어요. 일찍이 사별하신 시아버지께서는 하나뿐인 아들을 위해 악착같이 사시면서 제 남편을 애지중지 키우셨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남편에 대한 기대감이 남다르셨죠. 그런데 연상인데다 평범한 집안에서 자란 저와 결혼을 하겠다고 하니 많이 역정을 내셨다고 들었어요. 상견례 자리에서도 우리 아들은 의사나 판검사, 사자 들어가는 여자와 결혼할 줄 알았는데 평범한 회사원하고 결혼을 하게 되었다며 빈정대시더라고요. 그런 말에도 저희 부모님께서는 시아버지가 조금 유별나시다고 하고 넘겨주셨어요. 효심 가득한 남편의 인품은 가정에도 충실할 것 같았고 저희 부모님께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저만 괜찮다면 제가 원하는 결혼을 하라시면서 응원해 주셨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이런저런 잡음이 있었지만 결국 저와 남편은 결혼하게 되었어요. 다만 효심이 깊은 남편은 혼자 남으실 시아버지를 떠나게 되는 것을 많이 걱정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먼저 합가를 제안했고 잘 다니고 있던 회사까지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가 저를 탐탁치 않게 여기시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제가 정성을 보이고 노력하다 보면 결국 시아버지께서도 제 마음을 알아주리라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제 희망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날 시아버지께 드리려고 사온 명품 지갑을 보시고는 어쩌면 이렇게 사치스러우냐면서 당장 환불해 오라고 노발대발하시더군요. 일전에 본 시아버지의 낡은 지갑이 마음에 걸려 저도 큰 마음 먹고 산 거였는데 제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 죄송한 마음이 먼저 들더라고요. 노여움 푸시라고 몇 번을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결국 그 지갑은 어렵게 반품했어요. 그리고 다시 적당한 지갑으로 사가니 이번에는 보는 눈이 어쩜 이렇게 낮냐며 타박을 하시더군요. 매번 그런 식이셨어요. 필요하신 것 같아 사가면 내 아들이 번 돈 쓰기 바쁘다 하시고, 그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면 눈치도 없는 곰탱이 같다고 하시고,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결혼 후 처음 돌아온 시아버지의 생신날, 제가 새벽부터 일어나 시아버지 생신상을 준비했어요. 자식이라곤 아들 하나뿐이니 그동안 많이 못 받아보셨을 것 같아 정말 지극정성으로 준비했죠. 하지만 차린상을 보시자마자 며느리가 시아버지 입맛도 모른다면서 면박을 주시더군요. 이런 일들이 반복될 때마다 남편은 아무 말도 못하고 꿀먹은 벙어리처럼 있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너무 서러워서 남편한테 한 번쯤 내 편을 들어줄 수 없냐고 따져 묻자 가족끼리 편이 어디 있냐고 말하면서 아버지가 아기를 갖고 그러시는 건 아니니까 그냥 제가 받아주라고 하는 거예요. 할 말을 잃었습니다만 그래도 내가 아직 부족한 탓이려니 스스로를 탓했지요. 그렇게 또 한동안 시간이 흐르고 남편이 회사에서 필리핀 주재원으로 파견을 갈 기회가 생겼습니다. 저는 너무 같이 가고 싶었지만 남편은 나이 든 시아버지를 걱정하며 저에게 시아버지를 모시고 1년만 있어달라고 부탁을 하더군요.
이참에 둘이 있으면서 서로 사이도 돈독해질 수 있을 거라고 하면서요. 그렇게 남편은 필리핀으로 떠났고 좁은 연립주택에 시아버지와 저 둘만 남았습니다. 시아버지는 남편이 사라지자 전보다 더 저를 못살게 구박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하는 일 사사건건 트집을 잡고 넘어가셨고 일부러 제가 들으라는 듯 지인들에게 전화로 제 흉을 보시더라고요. 게다가 남편이 떠난 지 한 달쯤 됐을 무렵 정기검진차 들린 산부인과에서 제가 임신이라는 걸 알았어요. 눈앞이 깜깜했어요. 홀몸도 아닌데 어떻게 시아버지의 비위를 맞추나 걱정이 앞서더라고요. 보통 임신하면 가족들의 축하를 기대하던데 저는 두려움이 앞서더군요. 그날 저녁 식사 중 시아버지께 조심스레 제 임신 소식을 알렸습니다. 시아버지는 의외로 덤덤하게 그러냐며 몸조리 잘하라고 하시곤 더 이상 별 말씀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늘 집에만 계시던 시아버지의 일상에도 변화가 생긴 것 같았어요. 매일같이 바쁘게 어딜 다녀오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무슨 일인지 따로 여쭈어 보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저에 대한 구박도 많이 줄었으니 다행이었죠. 임신을 하니 먹고 싶은 것도 많고 남편도 보고 싶은데 애매한 시차 때문인지 바빠서 그런 건지 도통 연락하기가 힘들었습니다. 타지에서 혼자 고생하고 있을 남편을 생각하면 그런 거에 대해서 서운함을 표현할 수도 없었지요. 그저 1년이란 시간이 빨리 가기만을 바랬어요. 어느 날 시아버지께서는 저더러 친정에 가 있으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바보 같게도 그것이 남편 없이 출산을 앞두고 있는 저에 대한 시아버지의 배려라고 생각했어요. 필요한 옷가지만 적당히 챙겨 친정에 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저는 친정 가족들의 축하 속에서 출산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출산이 임박했을 무렵 친정 어머니가 남편과 시아버지에게 전화를 했지만 둘 다 받질 않더래요. 산후조리원에서 몸조리를 하고 있는데 시아버지께서 불쑥 저를 찾아오셨어요. 당연히 손녀가 보고 싶어서 오신 줄 알았는데 저에게 서류 하나를 건네주시더라고요. 서류 봉투에는 남편의 도장이 찍힌 이혼 서류가 들어있었어요. 제가 이게 도대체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이냐고 따져묻자 시아버지께서는 제 남편이 이제 새 출발을 하게 됐으니 군소리 말고 도장이나 찍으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이 황당한 상황에 넋이 나간 사람 마냥 시아버지께 나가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데도 도장 찍어주기 전에는 안 나간다며 버티시더군요. 그러자 산후조리원 원장이 경찰을 불렀어요. 시아버지는 어떻게 며느리가 경찰을 불러 시아버지를 내쫓냐며 노발대발 하시면서 떠나셨고, 저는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남편에게 전화를 했지만 남편은 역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곧바로 남편 직장에 연락을 했습니다. 그렇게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은 제 남편은 필리핀의 주재원으로 간 게 아니고 한 달 정도의 장기 출장식으로 다녀온 거더군요. 남편은 진작에 한국에 돌아왔고 시아버지의 주선으로 제가 임신한 동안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던 거였죠. 시아버지는 그 여자에게는 제 남편이 유부남인 걸 숨겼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의 통장을 시아버지께서 관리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 사실도 모른 채 친정에서 남편을 다시 만날 날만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뒤늦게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저는 시아버지와 남편의 배신에 울분을 토해내며 가슴에 멍이 들 정도로 내려칠 수밖에 없었네요. 바보같이 아버지 말이라면 거절 못하는 남편은 모든 사실을 알고만 저에게 미안하다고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도저히 아버지를 거스르고 살 수가 없다고 하더군요. 저는 남편에게 그럼 그 여자도 이 상황을 다 아냐고 하니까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그 여자가 무슨 잘못이겠나 싶었어요. 제 분노는 오로지 시아버지와 남편을 향해 있었죠. 저는 더 이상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저에게는 앞으로 키워야 할 딸이 있기 때문이죠. 저는 남편에게 시아버지와 삼자대면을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만 다 하고 나면 서류에 도장을 찍어주겠다는 조건으로 말이죠. 그렇게 우리는 우리 셋이 처음 같이 살기 시작한 그 집에 모였습니다. 시아버지는 다짜고짜 저에게 이거사, 네가 처음부터 잘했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했겠냐? 라며 제 탓을 하는 거예요. 아들이 힘들게 벌어온 돈이나 쓸 줄 알고 다니던 회사까지 그만뒀으니 자기 아들 고생길을 제가 만들었다고요. 새로 들일 며느리는 초등학교 교사라면서 저 같은 것보다 훨씬 똑똑하고 많이 배운 여자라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시아버지 보란 듯이 남편의 왼쪽 뺨을 후려갈겼습니다. 그러자 시아버지는 놀라 자빠지면서 저더러 아주 단단히 미쳤다고 어디 너까짓 게 우리 아들 뺨을 때리냐면서 제 머리채를 잡더라고요. 저도 참지 않고 그 상태에서 곧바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저도 똑같이 시아버지의 머리채를 부여잡았어요. 얼마나 세게 잡았는지 시아버지의 머리가 한 움큼 빠지더라고요. 그때 저도 깜짝 놀랐는데 여태 모르고 산 사실이었는데 시아버지는 대머리였고 제가 머리채를 잡으면서 붙어있던 시아버지의 맞춤 가발을 통째로 뜯어버린 거였어요. 원래 성질 같아서는 부엌 집기며 손에 집히는 건 다 때려 부수려고 했는데 저한테 가발을 뜯겨서 부들거리고 있는 시아버지를 보니까 속으로 웃음이 터져나와서 참을 수가 없어 그건 하지 못했네요. 대신에 두 사람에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라고 그렇게 잘난 아들이래봤자 대기업도 아닌 데서 직장 상사들 눈치 보며 필빌거리고 다니는데 그게 뭐 그렇게 대수라고 유세냐고 막 쏴붙였지요. 시아버지는 저의 이런 모습을 처음 봐서 때문인지 아니면 뜯겨나간 가발 때문인지 제 앞에서 꿀먹은 벙어리 마냥 아무 말도 못하고 어버버거리고 계셨어요. 저는 숨도 안 쉬고 마구 몰아붙였습니다. 정말 그동안 순종적이고 착한 며느리였는데 저도 제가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네요. 그리고 시아버지가 애지중지하던 화분을 뒤집어버리고 나왔습니다. 화분에 있던 흙이 바닥에 흩뿌려지니 이 집구석에서 관절이 빠개져라 몸을 비틀어가며 걸레질하던 저는 이제 없을 거라는 생각하니 미안한 마음보다는 통쾌하고 후련하던걸요? 그리고는 아무 말도 못하고 눈만 동그랗게 뜨고 있는 그 부자에게 새장가 가서 잘 먹고 잘 살라고 하고 나왔습니다. 얼마나 정신이 없었는지 밖에 나오고 나서야 시아버지의 뜯겨나간 가발까지 들고 나온 걸 알고 길바닥에다가 던져버리고 왔네요. 그리고 며칠 뒤 시아버지와 남편을 상대로 이혼 및 위자료 지급 소송을 냈고 당연히 재판부는 제 손을 들어줬습니다.
재판부는 자녀 양육권자를 저로 지정했고 남편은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한 달에 100만 원씩 양육비를 지원하도록 판결했어요. 또한 이 결혼 파탄에 시아버지가 일조한 책임이 있다는 이유로 저에게 위자료 중에 일부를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들려온 소문으로는 남편의 새로운 아내가 남편이 이혼남이라는 걸 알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그 둘은 혼인신고도 하기 전에 다시 남남이 되었고요. 재밌는 건 그 여자가 남편 회사에 가서 사기 결혼이라며 길길이 날뛰었나 봐요. 덕분에 남편 회사에 이 일이 파다하게 소문난 거죠. 결국 남편은 퇴사를 했고요. 일말의 양심 때문에 제가 끝내 하지 못한 행동을 아이러니하게도 제게서 남편을 뺏어가려던 그 여자가 저 대신 해주고야 말았습니다. 시아버지의 욕심이 아들의 인생을 망쳤다는 걸 지금쯤은 깨달으셨을까요? 아마 못 깨달으셨을 거예요. 그저 지금도 어디선가 본인 마음에 드는 며느리를 찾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하긴 이제 저랑 상관없는 일 아니겠어요? 저는 이제 그 사람들과 인연 끊고 행복하게 살 일만 남았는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